그래서 얘네들이 내가 예전에 신었던 그리고 현재 신고 있는 또 앞으로 신을 발레 플랫들인데 비교를 좀 해주자면 얘가 내가 1년 전에 처음 발레 시작할 때 제일 처음에 샀던 발레 플랫이야. 근데 그때만 해도 약간 tryout 개념이었고 내가 앞으로 발레를 계속 할지 어떨지 몰랐고 당장 수업에 필요한 신발을 사야 되기는 되겠는데 투자를 하고 싶진 않고 이래서 아마존에 가서 제일 싸구려 신발을 산 거야. 그때는 어떤 브랜드가 있는지도 몰랐고 어떤 브랜드가 좋은지도 몰랐고 그래서 이걸 산 건데 이 신발의 문제는 뭐냐면 이게 이제 천인데 스트레치가 아니야. 그래서 전혀 서포트가 안 되고 내가 이거를 신으면 이제 이 앞에가 벙벙해. 이게 스트레치가 아니기 때문에 좀 되게 날림으로 만들어졌는데 어쨌든 내 목적에는 부합했지. 투자 안 하고 당장 수업 시간에 신을 신발 그게 필요했던 거니까. 근데 이거는 한 3주 정도 신었던 것 같은데 이제 이건 다시는 안 신고 그 다음에 샀던 게 이거야. 이거는 스텔에서 나온 건데 스텔 신발 좋아. 그리고 스텔 것만 신는 애들은 또 스텔 것만 신더라고. 근데 나한테 이 신발의 문제는 뭐냐면 이건 이제 스트레치야. 스트레치 캔버스긴 한데 이 천 자체가 너무 두꺼워. 그래서 그러기 때문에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게 sturdy하다고 그래서 좋아하기는 하겠지만 나 같은 경우는 내가 아직 그렇게 발이 아치가 완전히 define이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씩 arch define이 될 때마다 그거를 막 자랑을 하고 보여주고 싶은데 이게 선 자체가 너무 두껍기 때문에 그게 안 보여주는 거야. 그러니까 발에 딱 안 맞고 일단 크기 자체도 신발 사이즈를 잘못 사서 그래서 이 신발을 한 두세 달 정도 신다가 그 다음에 찾은 게 이거야. 이거는 이제 블라츠에서 나온 건데 지금은 내가 이 블라츠 브랜드가 좋다라는 거 알아서 웬만한 건 다 블라츠를 사는데 이거는 가죽이야. 그래서 되게 durable 하기는 해. 그리고 나는 솔직히 이 신발 아무 불만이 없는데 이제 처음에 살 때 이게 되게 사이즈를 맞추기가 힘들었던 게 내가 US 신발 사이즈가 6.5거든. 근데 이거 좀 4.5D잖아. 그러니까 D가 왜 D를 쓰는지 모르겠지만 W를 안 쓰고 D가 와이드거든. 근데 내 신발 사이즈를 처음에 6.5를 주문을 했더니 신발이 왔는데 한 사이즈 9.5 정도 되겠어. 그래서 아, 여기가 사이즈가 이상하게 나오는구나 싶어서 이제 여러 번 try를 하다가 4.5D, 4.5 wide를 하니까 그나마 이게 신발이 발에 맞더라고. 그래서 이 신발을 계속 몇 달째 지금 이걸 신고 있는데 이게 되게 좋기는 좋아. 근데 한 가지 불만은 뭐냐면 이게 지금 깔창이 하나로 돼 있잖아. 그러니까 이제 얘 같은 경우는 나눠져 있고 얘도 나눠져 있잖아. 근데 얘는 지금 하나야. 그래서 내가 tendu 동작 같은 거 할 때 그 발이 조금씩 define 되는 거를 보여주고 싶은데 이제 여기 자체가 두껍기 때문에 잘 안 보여준다는 거지. 그래서 새로 발견한 신발이 이 신발이야. 이것도 우리 스파키가 지금 한숨을 쉬었어요, 옆에서. 이것도 블라치야. 같은 브랜드인데 얘는 지금 가죽 아니고 스트레치 캔버스. 얘도 스트레치 캔버스인데 이 스텔의 스트레치 캔버스랑 비교를 했을 때 벌써 이 천 차이가 나지. 이게 천 두께가 이거의 한 2배는 될 거야. 그러니까 이게 스텔보다 한 반 정도 천이 얇으면서 깔창도 두 개지. 이것처럼 하나가 아니고. 그래서 이것도 똑같이 4.5D로 샀는데 내일 가서 해보고 발레를 해보고 이 신발을 신고 발레를 해보고 4.5 일반으로 사든가 아니면 4D로 사든가 아니면 그냥 이게 제일 나한테 정확한 사이즈인 건지 사실 아직 잘 모르겠어. 사이즈가 아까 나는 옛날에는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이게 신발 사이즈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 않아. 이 발레 플랫스는 발에 양말처럼 딱 맞아서 이 발 define된 모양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양말 사이즈라고 생각을 하고 사야지 신발 사이즈를 사면 실패하는 거야. 그래서 그거를 잘 조절을 해야 돼.